재개발로 돈 번 집 재개발 지역이 바로 옆에 있습니다. 그곳으로 지나다닙니다. 이곳저곳 구경 다니면서요. 건축 공부하는 사람은 돌아다닐만 합니다. 다른 사람들 어이 설계하였는지 볼 수 있어서요. 어느 주택인데 나무가 담벼락에 일부를 부수었습니다. 엄청 큰 나무인데 말이죠. 그런데 얼마 뒤 비온 후 그곳 지나가는데 나무가 쓰러졌어요. 혹시나 하고 들어가 봤는데 역시나 이었어요. 지하실 위 즉 콘크리트 바닥 위에 화단 만들어서 나무 심은 거예요. 주위로 돌이나 벽돌로 쌓아 흙 돋아서요. 그래서 나무가 크니까 뿌리가 땅속으로 뻗어나갈 데가 없으니 화단으로 이리저리 뻗으며 자라난 것입니다. 어느 날 덩치를 못 이겨 약간 기울어서 담에 기대어 자라나다 담을 조금 무너뜨리고 있었는데 이번에 비 오면서 완전히 넘어간 것입니다. 그 집 주인은 돈 많이 번 것입니다. 그 나무 치우려면 크레인에 나무 잘라서 버려야 하는데 거기다 옆집 이 층에 걸려 있어서 재개발 아니었으면 꽤 시끄러웠을 거예요. 주택가 돌아다니면서 보면 콘크리트 위에 흙 돋아서 화단 만드는 경우가 많아요. 특히 빌라 같은 경우요. 나무 잘 골라 심어야 합니다. 덩치 커지는 나무 심었단 화단 무너집니다. 그걸 보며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. 예수 믿는 사람들이 학교 진화론 교육이라는 콘크리트에 육체의 튼튼함이라는 콘크리트에 가로막혀 성경 지식으로 몸집만 키우며 사는 건 아닌지, 고난이라는 담에 기대어 간신히 서 있는 건 아닌지, 고난이란 담이 무너지면 세상 사람들과 별반 다름없이 똑같이 살아가는 믿음을 저버리며 살아가는 건 아닌지, 예수님 믿는 사람은 성령님을 만나 믿음의 뿌리를 성령님에게 내려 어떤 고난 속에서도 믿음을 지키며 고난이 지나갔을 때 세상 사람들과 똑같은 삶을 살아가는 게 아닌 성령 충만하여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어야 하겠습니다.